이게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. 보시면은 소탕 이벤트가 생겼잖아요. 소탕 임무. 요거를 하실 때 이제 하루에 한 번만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10개를 모았다가 4개를 한꺼번에 썼거든요. 그래서 10억경이 지금 원래 196억 있었고 196개가 있었고 1600개가 더해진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연속적으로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무자본한테는 엄청 좋은 거예요. 10억경 400개면은 얼마냐? 풀경이란 말이에요. 풀경. 풀경보다 더 되지. 지금 내가 풀경이 아마 3천 몇백억이야. 이따 보여드릴게요. 얘만 잡고. 이렇게 금방 잡아요. 녹아, 녹아. 근데 풀경이 내가 3200억이란 말이에요. 3200억에서 800억을 더 받는 거 아니에요. 이러면서 이렇게 한 번에 400억을 얻을 수 있다니까요. 지금 뭐 걸린 게 몇 분이나 돼. 1분도 안 걸렸어요. 근데 이 상태에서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, 이거를. 근데 폭염왕의 심장 저거 뜬다는데 저건 안 떠요. 그래서 지금 6개면은 6개 얼마나 얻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그냥 녹아, 녹아. 3매 헬 계속 날리면 돼요. 와, 너무 좋다. 1분도 안 돼서 또 귀환을 매번 기다려야 되나? 들어가자마자 한 번 더 바로 써버릴 수도 있나? 해볼게요. 그것도 이번에. 녹이고 열고 또 심장 안 열리겠지. 오케이. 심장 안 나오고 여기서 시작. 아, 안전한 지역. 결국엔 귀환을 해야 되네. 기다려야 되네. 아니면 내가 귀환해도 되겠다. 내가 귀환하는 게 빠르겠다.
먼저 귀환해버리면 될 것 같아요. 한 다음에. 어차피 얻고 싶은 건 경험치니까. 와, 너무 좋다. 그럼 1회 하루에 10개, 10개씩 모아가지고 하면은 4조씩 하는 거 아니야. 와, 이러면 할만하지, 바람. 지금 해산매 날리는 거예요. 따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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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닥. 근데 심장은 진짜 안 뜬다. 이게 보상은 잘 안 뜨는 것 같아요. 진행만 이렇게 되고. 와, 3700개. 와, 미쳤다. 빨리빨리 할게요. 마지막. 전투 상태네. 야, 이게 너무 빠르면 또 전투 상태가 해제가 안 될 정도로 빨라. 장난 아니다. 요렇게 끝이 났습니다. 그러면 아까 1700억, 1796억 있었으니까 지금 빼면 얼마예요? 2400억 한 거죠? 지금 4분 23초 지났는데, 와, 이 시점에 장난 아니다. 4분 만에 2400, 그러니까 2조 4천억. 요렇게 경험치를 팔면은 내가 레벨업이 될까? 이거 괜찮은데, 이거? 사실 9시에 하는 그 여명잡기 이벤트 맨날 실패해가지고 레벨업은 사실 꿈도 안 꾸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 정도면 할만해. <gasps> 레벨 1 올랐어. 대박. 너무 좋다. 마기지체 4성. 와, 쩔어 쩔어. 이러면 할만하지. 야, 마기 4성 바꿔줘야겠다. 마방만 맨 뒤로 보내야지. 용의 잔상 여기 더 둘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용의 잔상 빼고. 오케이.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도 무자본이라고 포기하지 마시고 이렇게 경험치 빨리빨리 쌓아서, 7차 찍읍시다. 7차 한번 해봐야지. 네. 네. 안녕.